좋아.
아, 좋아요.
금전도 올 하반기부터 조금 좋아지는 캐거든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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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 들어오는 해운년입니다.
네. 자, 그렇다면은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요번 시간에는 2021년도 호랑이 뭐 금전적으로 좀 어떨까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, 음, 알겠습니다.
네.
<laughs>
자, 호랑이띠 전반적으로 좀 어땠나요, 선생님?
작년, 재작년으로 보잖아. 이 호랑이들 이렇게 전체적 운으로 봤을 때는 금전이 조금 힘들었어.
음,
그리고 초반보다 이게 중년 나이의 언니들이 쓰러지는 캐가 좀 들어와 있었고 상복을 입은 캐가 좀 들어와 있었다.
네.
전체적으로 조금 운기가 조금 힘이 들었고 2021년도 신축년 해운년에는 전체적으로 범띠들이 굉장히 좋아.
음, 네. 네. 아, 좋아요.
금전도 올 하반기부터 조금 좋아지는 캐거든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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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 들어오는 해운년입니다.
네. 자, 그렇다면은 20대, 23살이죠?
음, 음.
어떨까요, 선생님?
작년엔 아마 사람으로 좀 힘이 들었을 거야.
음, 음,
배신. 친구 간의 배신이 오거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로 인한 배신이 좀 들어와 있었고, 그렇지.
음. 사람과 우정 사이.
그런 운기지만 올해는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운기잖아요.
네.
그래서 올해는 좀 칭찬받는 그런 해운년이다. 내년까지는 그런 해운년이 들어와 있어.
음, 네.
학교 다니는 친구들, 회사를 가는 친구들, 칭찬받는 해운년이니까 괜찮다고 봐야지.
네, 밑글자는 점 안 받아드리니까, 네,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고요.
그렇지.
궁금하시면 저 엄마랑 여기 오른쪽에 있는 번호에 전화 주세요. 네. 35입니다.
35의 운기는 작년에 이 사람도 이동을 했다든지 문서에 좀 변동수가 있는데 이제 신축년 해운년으로 넘어올 때는 또 변동의 의미가 같이 움직여요.
네.
벼슬, 회사를 다니면 벼슬, 이직.
음, 벼슬.
그렇지 않으면 내가 지금 있는 회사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가는 운이기 때문에 돈이 풀리겠지 뭐.
음,
회사를 잘 옮기면은. 그쵸?
네.
그런 운기로 볼 수가 있고, 47의 운기는 이 사람도 올해 운기 자체는 집을 이동을 할 캐가 들어와 있어. 올해.
음,
경자년 해운년에. 근데 돈도 나가.
아, 네.
돈도 나가. 몸이 아프다든가 그런 걸 좀 조심하고 넘겨야 돼.
네.
근데 내년에는 몸이 좀 아팠던 분들은 내년에 좀 나아지는 운기가 들어와 있고, 이동을 해가지고 돈으로 좀 안 풀렸던 분들은 내년 2월, 3월 좀 넘었으면 봄부터는 조금 풀리는 캐가 들어와 있지. 임인생 같은 경우에는 59세에 상복을 입을 캐에 좀 들어와 있고, 또 자손으로는 결혼 문서가 좀 들어와 있는 그런 캐가 들어와 있고, 결혼 안 하신 예를 들어 재혼 운도 좀 들어와 있거든요.
59세요. 네.
그리고 이제 60이잖아. 내년에는 신축세.
네.
내년에는 조금 운기 자체는 돈이 들어오면서도 나가는 캐예요. 돈은 풀리면서도.
아, 네.
예를 들어 문서를 잡았지.
네.
그러면 또 예를 들어서 식구들한테 돈을 좀 빌려준다든가 그런 운기에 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돈 관리를 잘해야 돼.
선생님, 이런 게 있나요? 운이 또 좋다고 할 때도 있고 안 좋다고 얘기할 때가 있잖아요. 뭐 이렇게 좋은 운이 들어오면 안 좋은 운이 또 들어온다고.
항상 운이 들어올 때는 운과 비운이 같이 들어와 있어.
네.
그치? 좋은 운과 나쁜 운. 응? 근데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당신 좋아요 하면 야, 점집 갔다 왔는데 뭐 대박 난대. 그런데 노력을 안 하면 안 돼. 들어오는 운기에. 예를 들어서 상가집을 가지 마세요. 잔치집을 가지 마세요. 애난데를 가지 마세요. 분명히 운이 들어오면은 그런 캐들이 들어오니까 그것만 잘해서 조심해서 가시면은 그분들은 대박 운이 그게 있지. 그런데 그런 걸 안 지키고 가끔 어우 뭐 작년에 어디 갔다 왔는데 그랬어요.
네.
그거 미련한 얘기예요.
안 좋은 부분이 있으면 또 피해가 되니까 또 미리 알면 좋으니까 여기 오른쪽에 있는 여기 유래보살 선생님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렇지.
요번 시간에 2021년도 호랑이띠 운세였습니다.
네. 네, 고맙습니다. 대박 나세요.
이것도 미리 알아야 또 이제 우리가 피해갈 수 있잖아요.
그렇지. 그렇죠.
그럴 땐 누구에게?
아, 진짜 너무 왜 웃기다.
예, 그럴 때는 여기 유래보살 선생님께 살짝쿵 문의를 주시면은 선생님께서 또 친절하게 답변해 주실 거죠?
네, 그럼요.
네, 네.